운동하려고 복잡하게 카드 만들고 계신가요? 제발 멈추세요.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내년부터 완전히 새로운 어르신 스포츠 강좌를 시작합니다. 기존 스포츠 강좌 이용권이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그건 카드를 발급받는 거지만 이번 건 그냥 가서 수업을 듣는 겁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소득 상관없이 집 근처 복지관, 경로당, 주민센터에서 열리는 수업을 공짜로 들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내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 우리 동네 구청이나 복지관 소식지에 무료 생활체육 교실 모집 공고가 뜨면 바로 달려가서 신청서만 쓰세요. 복잡한 절차 없이 몸만 가면 되니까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. 문체부 원문이랑 확인하는 법 제가 댓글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매일 이런 정보 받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사랑합니다.